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안심을 시키려고 계속해서 쉽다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그렇게까지 어려운 컨텐츠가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보니까 이거 아주 쉬운 컨텐츠더라고요. 여러분들 겁먹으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겁을 먹으실까봐 제가 아주 쉽게 깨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클릭이 요즘 개똥 같습니다. 중국 서버. 중국 서버 진짜 가면 갈수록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기다 아주 쉽게. 여러분들 아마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 야, 이거 뭐 별거 없네, 어렵다더니 이것도 정말 쉬운 컨텐츠구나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별거 없겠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얼마나 쉬운지 한번 눈으로 감상을 해보세요. 좋아요. 우리 토르와 함께라면 불가능이 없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바피 증까지 묻혀주고요. 프론팅이 터져준다면 번개는 그 개수만큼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베르나르트 오 때려주고요. 톡, 톡 때려주고 톡 하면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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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꼬용 때려주고요. 그러면 번개 두 개가 떨어집니다. 톡, 톡. 그리고 번개 one more time 두 번, 톡, 톡. 그리고 턴 언데드 톡 이렇게 하면 1턴 만에 무려 35%를 달게 할 정도로 아주 쉬운 컨텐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범위기 같은 경우는 고정피해 면역은 고정피해는 아닌가 봐요. 왜냐면 토르가 고정피해 그 뭐냐 면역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봐서는 아닌가 봐요. 그리고 이 동글동글한 게 있으면 이게 있으면 데미지가 그 뭐냐 잘 안 들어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메스일 같은 걸로 제거를 해주도록 합시다. 아, 이거 그냥 제리를 버리죠. 제리를 버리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신의 눈물 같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여신의 눈물을 그래야지 디버프 제거가 아주 쏠쏠하기 때문에 여신의 눈물 챙길 수 있으면 챙겨보도록 하자라는 게 두 번째 결론이고요. 최대한 번개 토르의 스택을 마구마구마구마구마구 쌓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퉁, 통, 또 터져라. 프론팅 좋아요. 통, 통, 통. 이 고뎀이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챌린지의 난이도가 가면 갈수록 높아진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런 높아지면 안 되는데. 좋아요. 아! 번개를 안 터뜨렸군요. 우리 번개를 안 터뜨릴 수야 없지. 우리 번개는 사랑이니까 번개를 터뜨리도록 합시다. 아이고, 이거 바꾸기 다 하네. 아예 그냥 바꾸기 귀찮으니까 그냥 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것도 한 대 더. 번개는 계속해서 쌓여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기뉴 체인지를 할 겁니다. 체인지! 리아나 등장! 리아나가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너 누구니 근데? 너 헬레나구나. 리아나가 등장해서 일단 이 똥들을 제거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똥. 이거 똥덩어리들. 이 똥이 있으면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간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똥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한 번 더 여기다 놔야겠다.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한 번 더 때려주도록 하죠. 근데 우리 제리의 똥을 제거를 못했네. 뭐 그럴 수 있죠. 제리는 좀 약 빠졌으니까 괜찮습니다. 이거 때려주고요. 49,000. 통. 오라라. 아, 여기 있구나. 자리가 하나 더 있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2만. 근데 우리 제리가 피통이 상당히 허접하네요. 일단은 이렇게 하시면 와, 26만. 되게 약한데? 내 전 영상보다 약한데? <laughs> 이렇게 하시면 이런 기절.
기절이네.
人形。
괜찮습니다. 기절 따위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
あいつ のために
왜냐면 체인지가 되거든요. 저희는 체인지가 되는 생명체들이기 때문에 기절 따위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
正しい選択を ご命令を。
그리고 천공사수까지 소환을 해가지고 혹시나 있을 디버프들 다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人、思 考、そして。
자, 제거에 들어가겠다. 다 제거를 해줘요. 이 동글동글한 게 있으면 데미지가 제가, 아, 너도 있었니?
正 し い選択をした わね。
너는 보면 어차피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깐생이 빛한테 이걸 걸어주도록 하죠. 이게 난 정확히 뭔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피해량 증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正し い選択をした わ ね。
그리고 루크레치아는 아래로 마시를 가면서 공격을 하도록 할게요. 딜찍으로 끝내면 아주 간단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そう だ、剣は方向しています。
45,000. 이 불꽃이 좀 아쉽긴 한데 45,000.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아파라. 그 다음에 티아리스는 이제부터 딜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行きましょう。
그리고 이기마똥. 아니, 여기서 피 못 때리니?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때리면 이제 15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쉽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역시 랑그릿사가 어려워봐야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네가 바로 랑창이.
人形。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어차피 9%만 까면 되거든요.
人、思考、そして。
9%만 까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 라고 볼 수 있겠죠.
正 しい選択をしたわね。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우, 순간 깜짝 놀랐네. 순간 매우 놀랐다. 괜찮아요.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正し い選択をしたわね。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 좋아요.
私が皆さんを守ります。
私は守ります. 괜찮아요. 이게 유리아로 때리면서 이 루크레치한테 힐을 주고 싶은데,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잠깐, 기절, 아까 기절 걸렸었는데, 잠깐만. 너는 안 걸렸구나, 기절이. 좋아요. 베르나르트 다시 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人形。
역시 어려울 때는 베르나르트만한 캐릭이 없거든요.
あいつの ためには。
좋아요. 이럴 거면 아까 그냥 루크레치아부터 때렸어야 됐네요. 아방각을 못 치기 위해서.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지가 아무리 발경을 떨어도 이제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 얘가 뭐 죽더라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이제 경기는 한 대만 더 때리면 이제 끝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까?
正しい 選択。はい。剣ご命令。
이것이 어렵다라고 낸 꼬작 그런 컨텐츠예요.
正しい選択をしたわね。
이게 뭐가 어렵다고, 그렇지 않아요?
ご命 令を。人、思考、そして。
우리 랑창을 너무 얕봤어요.
人形。
너무 얕봤어요. 이렇게 하면 아유, 이걸 누가 못 깁니까? 이거는 랑린이 분들이나 좀 힘들다는 거지 우리의 슈퍼 고인물한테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거를 보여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正しい選 択。私が皆さん を守ります。
이 태그가 등장하고 나서부터 아주 쉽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마세요. 절대로 어려운 컨텐츠가 아닙니다. 다음 거도 엄청 쉽겠죠. 뭐 A등급이 이 정도면 S등급이라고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안심을 시키려고 계속해서 쉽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이전에 사용했던 토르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이전에 사용했던 영웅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큰일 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또 이걸 쓰면 또 이 영웅들을 사용을 못하고 참으로 좀 걱정이 많이 되는 <laughs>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한 스테이지당 약 잡아서 한 8명을 쓸 수 있거든요. 8명을 쓸 수 있는데 8, 4, 32, 8, 4, 32, 최소 32명의 영웅을 여러분들이 짱짱하게 키워놔야지 이걸 다 깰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큰일 났군요. 큰일 났어. 이거는 완전 슈퍼 고인물. 지금 송기사 계정 갖고 와도 못 깨겠는 엄청난 PVE 핵 고난이도 컨텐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10개월 동안 열심히 강해지십시오. 32명을 아주 강력하게 육성을 해주시길 바랍니다.